기회 되면 써보죠. 어, 장풍. 어, 쉣. 장풍? 견제. 어, 숨막혀. 누가 그렇게 하래. 무섭게. 장풍, 또 장풍. 오만 원은 감사합니다. 오만 치즈 고마워요. 와, 그냥 말씀만 하시지. 설계님 정말 감사합니다. 와, 오늘도 이렇게 많이 주시네. 정말 늘 감사드려요. 이럴수가. 아우 쉣. 야, 근데 야, 죽어줘. 너 이미 할 만큼 다 했잖아. 잘했어. 그 정도면 만족해. 만족할 생각이 없다. 어, 압박하고. 잠깐. 죽겠는데? 어, 어, 점프. 나이스! 바로 됐네요? <laughs> 의도한 건 아닌데 저렇게 써도 되긴 해요. 지상에서는. 상대방이 지상 기본기 내밀 때는. 근데 가뎀을 받았죠? 어우 쉣. 아파 임마. 안 지르네? 아, 아, 뭐, 피해. 음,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죠? 어딜 굴러? 어딜 굴러? 질, 질러 제발. 안 질러? 대만인들 지르는 거 좋아하던데. 지르긴 하지. 약발? 어! 저리가. 아, 이거로 때려야 돼. 네. 모컴 쓰면은 오십 퍼센트 달거든요? 더 어려운 거는 오십오 퍼센트. 그래서 아무도 안 써요. 효율이 안 좋아요. 난이도 대비. 진짜 어려워요. 테레콤보가. 난이도가 그게 간단한 콤보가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안 써요. 레드킥. 존나 아름답게 게임하는데? 어, 그렇지. 자, 이러면 게임 터지죠. 내가 이 번이고 상대방은 삼 번인데 내가 피가 훨씬 더 많아요? 압박하고 레드킥. 어, 너무 아파. 어, 저게 강소, 강발이 안 맞네?
잘해. 오케이, 잘해요. 그렇지. 자, 라플 빨피되죠? 이제 한 대. 강기번개 한 대. 피해. 어, 아픈데? 이것도 아프지 않네요. 그럼 이건 어때? 어, 실수로 어퍼했다. 왜 어퍼를 했지? 동물기 하다가 어퍼가 나갔나? 어, 저거 못 나와가. 레드킥으로. 그럼 어떻게 Q로 뭔가 가능할까요? 아, Q로 캔수가 힘, 힘들긴 해. 쉬운 건 절대 아니야. 어, 쉣. 야, 아파요. 와, 질러? 깡이 대단한데? 내 지르기가, 내 공격이 그렇게 뻔해? 아. 어. 안 지르네요. 잘 봤고요. 저 캔수, 와, 이때 질러? 대만 애들 진짜 잘 질러. 어. 자식이. 야, 저거 어떻게 파, 파, 빠져나오죠? 빠져나오는 법 좀. 누가 저 캔수 좀 어떻게 해봐. 아. 어우. 야, 저거 원거리 약발에 할 게 없는데? 어, 좋다. 자, 상대방이 실수했어요. 그럼 잘 받아 먹어야죠. 어. 이 어때? 형님? 어. 너무 아파요. 아니, 잘하는데? 이렇게 잘해요? 그렇지. 가드를 안 하셨군요. 근데 내가 기가 없단 말이야? 피해. 어. 저거 약발이랑 딜교해야 돼. 나이스. 어딜 굴러? 저게 못 때려? 이거, 이거 때. 이길 수 있나요, 없나요? 오, 예. 저게 안 맞아? 이건 맞죠? 안 질러?
나이스. 이걸 기다렸다, 짜식아. 너의 장풍 타이밍. 가다면요, 오 프레임 그 후딜레이가 있거든요? 그걸로 캐치하면 돼요. 어우, 쉣. 질러버리고. 어, 견제. 견제 겸 압박. 자, 서로 갉아먹히면은 누가 유리할까? 아, 이건 불리해요. 갉아먹히면은 내가 유리하다. 아, 상쇄가 안 되는 것 같아. 어우, 쉣. 질러. 안 질러? 아이고, 아파라. 질렀다. 그럼 죽어. 게임이 터졌지? 장풍. 어, 질러. 까비. 야, 벅 써봐. 예서 레드킥. 질러. 질렀군요, 진짜. 그러면은 진짜 맞아야죠. 자, 상대방 빨피? 어, 끝. 끝났죠. 자, 십 대 삼 여기까지.